목사님, 오늘 주제가 이 말할 수 없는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이에요.
네.
네, 혹시 목사님은 비밀이 있으신가요? 네.
비밀이 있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사실은 아, 개그맨이에요.
네. 아, 정말요? 아, 진짜로요? 아니죠? 농담하시는 거죠?
<laughs> 개그맨 장동민이에요.
아, 또 안 본 사이에 또 목사님께서 네.
<laughs> 어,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어유, 예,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어, 소장님이시구나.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예, 앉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네네. 어우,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 감사, 반갑습니다.
네.
아니, 우리 그 학생 생활센터에서 이게 상담을 해주시는 또 소장님이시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학생생활상담센터의 소장으로 있는 김세영입니다.
네. 네네. 네네. 그, 그곳에서 이제 상담을 하고 계신데 혹시 한 일 년에 한 몇 건 정도 상담을 하고 계세요?
네. 아, 저희 상담센터에 지금 한 만 건에서 만 오천 건?
네. 네.
네, 그리고 네, 일 년에요.
일 년에?
그리고 좀 더 이제 활성화가 돼서 학생들이 많이 찾아올 때는 막 이만 건까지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와. 네. 네네. 네. 이만 건이요?
와.
네.
그러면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와, 하루에 보통 한 몇 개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아, 그거 계산은 너무 어렵고요. 네.
아, 너무 어렵네요.
<laughs> 네, 근데 아무튼 많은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이 학생 상담센터를 찾아와서 이제 그 말씀하신 말할 수 없는 비밀도 좀 털어놓고 자기 얘기도 하고, 네, 그렇게 와서 도움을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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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구체적으로 이제 학생센터가 어떤 곳이죠?
아, 학생생활상담센터는 학교 안에서 특히 이제 대학생들이 지내면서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힘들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어, 되게 막 마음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 때문에 좌절감이나 불안감 때문에 학교 생활 자체가 어려워질 때도 있잖아요.
구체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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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야기도 나누고 심리검사도 하고 하면서 도와주고 학교 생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좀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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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뭐 스페셜한 뭐 고민도 많겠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고민이 뭐예요?
네. 네.
아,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고민은 네, 학생들이 어, 우울해요가 제일 많아요.
네, 일반적으로. 아,
아,
네, 우울해요.
그쵸.
네, 그리고 진로, 저 뭐 해야 돼요? 네, 이런 고민이 제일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대학생이다 보니까 진로가 저도 이제 가장 그게 걱정이었고, 예, 이제 내 뜻대로 안 되고 노력해야 되는 건 많고 하니까 또 가장 쉽게 오는 게 이제 우울, 우울증이죠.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아, 근데 생각나는 가장 황당한 또 이런 고민도 있을까요?
아, 황당한 고민이요?
네.
네. 그런 고민 있는 학생들 더러 있어요. 선생님 이거 고백해요 말아요? 막 이런 고민. 네.
아,
<laughs> 아, 네네네.
이성 간에.
자기 고백할지 말지를 저한테 이제 물어보면 매우 어렵죠.
네네. 그쵸.
네.
그럼 어떻게 대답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 어, 우선 속으로는 야, 그 나도 못해.
네.
나도 어려운 일이야, 연애는. 막 이러지만 이제 <laughs> 얘기를 할 때는 어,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제 고백이 망설여지는 이유는 무엇인지.
네. 네. 음, 음.
네.
경험에 의한 <laughs> 그런 조언도 많이 하시죠?
<laughs> 네. 네.
네.
아, 그쵸. 네. 실제로 그게 제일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자는 말이다 이러면서.
네. 그렇죠.
아니 이제 학생들 중에서 이런 뭐 우울증 뭐 어떤 이런 이런 것도 있지만 좀 많이 기억에 좀 임팩트가 있었던 학생이 있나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위기 사례가 제일 많이 기억에 남아요.
네. 그쵸. 예.
근데 자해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아.
네. 음.
네.
한때 이게 이 정말 좀 우려스러운 사회 현상인데 청년들에게 그 바코드를 그린다라는 용어로
네. 음.
아, 아,
이제 이렇게 손에 네, 이렇게 막 자해를 하는 그런 현상이 좀 많이 나타나는 때가 있었어요.
예. 네. 음.
최근인데, 근데 이제 만났던 학생도 어, 학교에서 이제 또래 관계, 그러니까 교우 관계에서 좀 뭔가 자기가 일명 아싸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아웃사이더.
요즘 말로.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아싸인 것 같고 자기가 학교 생활하는데 너무 힘들다.
네, 네,
이제 그리고 그럴 때마다 집에 가서 혼자 이제 또 손목을 긋는 자해를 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센터에 찾아왔던 학생이 있었어요.
목사님도 이제 그런 친구들 많이 보셨잖아요.
네.
예, 그럴 때마다 어떤 생각을 좀 하셨어요?
하여튼 저는 조금 이렇게 우리 사회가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쵸.
그러니까 사회가 너무 그 학생들에게, 우리 젊은이들에게 짐을 지우는 것 같다. 어떤 틀을 만들어 놓고 그 틀에 맞지 않으면은 어, 낙오자가 되도록 만들고, 또 더 안 좋은 거는 그 교회에서도 좀 그런 게 있어요.
그쵸. 예. 음.
교회에서 이제 소위 교회 오빠라 그러죠.
그쵸.
네.
그러니까 그 어떤 정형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쵸.
경건하기도 하고 뭐 멋져야 되고, 그리고 뭐 공부 잘해야 되고 운동도 잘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제 따라오지 못하는 애들은 좀 교회에서도 소외된다 그럴까요?
음. 네. 네. 예. 저는 그 틀을 깼죠, 제가.
교회 오빠의 틀을.
왜 오빠 아니에요 혹시?
아.
교회 오빠인데 네. 저는 승질 더러운 교회 오빠.
아,
잘못하면 막 뭐라고 하고.
근데
아, 예.
네, 네,
그게 되게 필요해요.
잘하셨어요.
정말로 청소년기와 청년기에 그 틀, 어른들이나 세상이 만들어준 틀을 깨고 진짜 나는 어떤 모습인지를 좀 찾아보고 표현해보고 그걸 있는 그대로 지지받고 격려받는 경험이 어떻게 보면 인생 전체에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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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네, 예. 이 사실 저는 이런 것들은 광- 반드시 좀 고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예.
맞습니다.
참 사회 문제가 심각합니다.
아, 네. 아, 굉장히 중요한 <laughs> 얘기를 네, 해주셨어요.
예. 그럼요. 예. 아무튼 이제 그 목사님도 이제 그런 청년들을 많이, 청소년들을 많이 이제 보셨는데 그 가장 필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목사님께서?
네, 네. 뭐 당연히 저는 이제 기독교인이고 또 목사이고 하니까 자기를 발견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자기라는 게 뭐 그, 그게 말이 쉬운 거지, 자기를 발견하려면은 자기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뚫고서 자기를 발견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쵸.
이제 불가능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발견하게 되고, 어, 그러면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어, 틀에 가두려고 해도 어, 거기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그런 과정이 청소년들에게 꼭 필요한 것 같다.
음. 맞습니다.
아, 그런 생각을 제가 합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상담을 하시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네. 네, 네.
네.
제가 우리 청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마음은 참 안쓰럽다예요.
음. 그쵸.
네.
네.
자기 마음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하지만 에스엔에스를 열면 항상 나보다 잘 풀리는 사람들, 네, 내 또래에 정말 성공한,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은 화려한 모습들, 이제 이런 걸 보면서 비교할 수밖에 없고 그런 마음을 지키기 너무 어려운데, 그 가운데 괜찮아, 잘하고 있어 라고 확인시켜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관계가 필요한 것 같고요.
음. 그쵸. 음. 음. 네.
그래서 결국 청년들에게 필요한 건 위로, 격려, 네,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실수하는 모습이 되게 좀 겁나고 보여주기가 그 사람을
평가받으면 어, 내가 칭찬받겠다. 또는 아, 드디어 내 기량을 뽐낼 시간이야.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그 상자에 노래를 담아놓고 조그마한 소품들로 자기가 원하는 장면을 꾸미는 건데, 그게 꽃처럼. 상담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은 어, 제가 도와주기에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실제적인 삶의 문제나 경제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맞물려 있을 때, 이제 이럴 때 잘 도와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서 어렵기도 하고요. 뭔가 할 수 있는 역량을 벗어난 범위로 문제를 보게 될 때, 그럴 땐 약간 좀 힘들고 그런 무력감을 좀 느끼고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로 이제 보람된 일이 너무 많겠네요.
어, 그쵸. 너무 많은데 일단은 가장 보람을 많이 느낄 때가 어, 저 이제 상담 그만 올게요 할 때예요. 네. 이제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됐고 답을 스스로 찾았고 그래서 이제 상담 더 이상 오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면서 씩씩하게 이제 안녕을 고하는 청년들을 만나면 아, 그래, 또 한번 이렇게 누군가에게 힘이 되었구나 생각하면서 보람을 느낍니다.
소장님께서 하다가 야, 너 그건 아니지 않니? 이런 적은 없으세요? <laughs> 아, 근데 이해는 하는데 너 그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나요 혹시?
<laughs> 네. 네.
너무 답답해서.
아, 그런 있어요.
아, 있죠.
있는데 함부로는 안 하고요.
예.
아, 이제 신뢰관계가 확실하다.
예.
그렇지.
네, 그렇게 느껴질 때 가끔 네, 어, 일로 와봐.
그죠. 그러면 잠깐, 잠깐 따라와라 이렇게 해서.
그거 아닌 것 같거든? 이러면서 이제 <laughs> 얘기하기도 합니다.
<laughs> 아, 그렇죠.
네.
아니, 제가 이제 겪어보진 않았지만 엄청 스트레스를 마, 많이 받는 직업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저도 이렇게 목회자니까 상담을 받다 보면 뭐 이렇게 그 안에 말려 들어가서 내가 아, 그래가지고 괴로워가지고 잠도 못 이루고
상담이라는. 예. 네. 그죠, 그죠, 그죠. 예. 그죠.
네.
막 그 한 서너 시간 이야기하다 보면 막 진짜 탈진할 때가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을 매일 매주 만나야
네.
그렇죠.
되니까 그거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네.
하, 그러니까 연애도 하셔야 되는데
네. <laughs> 네. 아, 네.
아, 그게 또 그렇게 나.
학생들을 너무 사랑하시니까 또 만날 시간도 없고.
아, 네. 네. 아, 위로가 됩니다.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이제 조금, 조금 좀 내려놓으시고 이제 본인의 삶도 중요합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예, 그럼요. 본인이 행복해야 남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연애를 이제 좀 시작, <laughs> 연애를 좀 하셔야 됩니다.
네. 어, 네. 네. <laughs> 네.
이제. 네.
제가 여기 와서 제가 상담받는 느낌이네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정말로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세, 소장님이 생각하시는 청년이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딱 두 단어 들으면 딱, 아, 이거다.
음, 저는 어, 원석이라고 생각해요.
네. 어, 원석. 음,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보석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세계에 칠십억 인구가 있다면 칠십억 개의 보석, 저마다 다른 보석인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귀한 보석인데 청년의 시기는 자기가 어떤 보석으로 태어났는지도 발견하고 실제로 갈고 닦으면서 그 보석으로서 반짝반짝 빛이 날 수 있도록 다듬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하, 역시 이 아름다운 청년들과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외모도 늙지 않는, 예, 예, 동안의 이, 이 삶을 살고 계신 것 같고요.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예. 수많은 그 친구들이 상담을 했어요. 근데 하, 한마디 해주고 싶다.
네.
그 모든 친구들한테.
네. 음, 어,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어, 지금 현재 내가 계획한 것과 다르게 상황이 잘 안 풀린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요.
네.
어, 코로나 상황도 사실 내가 어떻게 잘한다고 달라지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에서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뭔가 나만 실패자인 것 같거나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너무나 많이 들 수 있는 사회예요. 이 가운데 누구보다 어느 세대보다 더 애쓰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도 좀 난 괜찮고 잘하고 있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아, 하나님께서 그 시기에 나를 이렇게 만들고 만지셨구나라는 걸 분명히 알아차릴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괜찮다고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편안한 사람으로 남고 싶어요. 네, 언제든지 어, 평가되지 않을 거야. 무슨 얘기든 다 들어줄 거야. 언제든지 마음을 열고 나를 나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줄 거야. 이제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 편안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남았으면 좋겠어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 좋습니다. 아, 우리 존재감이 확실히 씨티에스라는 것을 예, 각인시키는 오프닝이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백석문화대학교 실용음악학부에서 보컬을 전공하고 있는 송동현 청년이라고 합니다.
제가 찬양을 들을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음, 찬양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또, 어, 또 도구죠.
네.
큰 도구죠.
네.
예. 우리 또 큰 도구를 이렇게 또 불러주셨는데, 예. 비밀이 있어요.
아, 비밀이랄까요.
우리 동현 학생. 예.
원래 비밀은 남한테 얘기하는 게 아닌데 가끔씩 이렇게 또 커밍아웃 해줘야 예, 또 깨지는 거거든요.
<laughs> 아, 네.
비밀이 있나요? 네.
비밀이라면 아, 사 년 전에 저는 신천지에 빠졌던 것 같아요.
어. 아, 진짜.
어우, 신천지.
네, 맞습니다.
아, 그랬구나.
이야, 그랬구나. 아니, 지금은 다시 돌아왔어요?
아, 물론이죠. 지금 막, 네, 까라면 다 깔 수도 있고.
어. 아, 진짜로?
아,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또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아, 이게 또 신천지인들끼리는 이게 구별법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아,
왜, 어떤 게 있어요?
이제 예를 들면은, 어?
네.
나는 신천지인인데 쟤가 나한테 포교를 하네 싶으면은 이제 이 사인을 보여주면 됩니다.
음. 음. 어.
아,
네, 이게
어, 이거 그 저기 무대에서 많이 하는 거.
무슨 뜻이지?
예.
<laughs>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신천지는 승리를 표로 자주 사용해서요.
네.
이게 승리가 영어로 빅토리잖아요.
음.
어,
네.
이게 손 모양으로 V를 만들고 있어서 자기들끼리 아, 나는 신천지 승리
네. 네.
아,
하, 이거구나.
V 사인으로 자기들을 <laughs>
이거 앞으로 절대 사, 이거를 묶어놔야겠네, 이게. 예. 아니, 지금은 이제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잖아요.
네네.
갔다 왔다 그러면 어때요, 반응이?
음, 가장 처음에 제가 사실 신천지인이었습니다라고 했을 때 다들 굉장히 놀랐죠.
음.
음, 음,
그쵸, 놀라죠.
그게 벌써 삼 년
그치.
음.
전이니까 제가 스무 살 때인데 이제 청년부에서 이제 예배 후에 광고 시간에 제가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때 야, 괜찮냐, 고생 많았다, 뭐
어.
아,
이런 반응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빠지게 된 거예요?
보컬을 전공하려고 학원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네.
열아홉 살 때.
음.
이제 학원을 알아보려면 저는 고향이 대구인데 이제 대구에는 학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시내에 무조건 나가야 학원을 찾을 수 있었는데 시내에 그렇게 신천지가 많습니다.
음.
아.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대구 신천지가 좀 유명한 것 같아요. 우리
음.
네.
음.
작년에 예, 대구 신천지 사태를 다대오 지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아.
<laughs> 아, 알고 계시네요, 이거.
예.
<laughs> 처음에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뭐 종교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음.
나 뭐 아는 보컬 트레이너 있는데 이제 저 전공을 다 자기들이 파악을 했으니까요.
네. 음.
연락을 하면서 제 전공.
그런 거 자체가 잘못된 거지. 왜 다른 것에 관심을 해가지고 무슨 유인을 해요.
네.
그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접근 자체가 어, 예수님 믿으시고 구원 받으세요라고 자, 접근을 해야 그게 맞는 거지.
네, 그렇죠. 네.
벌써 처음 접근부터 잘못됐어요. 그쵸?
네, 그게 복음이고 그게 전도인데 그들은 이제 거짓말로 속여온 것이죠.
예. 음. 그쵸. 음. 음. 아니, 그럼 진짜 빠져나오기 쉽지 않았을 텐데.
아, 네.
예.
그 얼마 전에 또 핫했던 그 대구 성전에 예배를 드리고 이제 나오는데 제가 어머니가 딱 이제 저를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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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 엄마가 차에 타라 이렇게 하시고 어머니는 앞좌석에서 저는 이제 뒷좌석에서 좀 으슥한 골목으로 가서 네 시간 동안 뭐 서로 울면서 너 거기 왜 갔냐고 요즘 좀 수상하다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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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신천지에 대해서 제가 늘 궁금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어, 신천지에 그 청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 교회는 청년들이 텅텅 비어가는데
네.
음.
도대체 무슨 전략을 쓰길래 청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예.
그게 이제 늘 궁금해요.
그들은 일단 그냥 구미가 당기는 말을 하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일단 저 같은 경우도 보컬 트레이너가 필요했는데 어!
음.
내가 아는 보컬 트레이너 있다.
음.
되게 잘 가르친다.
뭐 인력 소개서야 뭐야?
<laughs> 네.
예. 뭐야 그게? 예.
이제 그들이 곧 완성된다.
음.
곧 이제 하늘과 우리와 함께해서 영원한 삶을 누린다.
예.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몇 개월 뒤.
그게 새 하늘과 새 땅이지, 신천지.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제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줄 알고 열심히 하는 겁니다.
음. 얼마 안 남은 게 한 몇백 년 되는 거지. 몇백 년 되는 거지.
네네네. 얼마 안 남은 게 십 년이 되고 이게 쌓이는 거니까요.
예. 음.
그 이름 자체가 새 하늘과 새 땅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이 곧 다가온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개신교도 이 땅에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살아가야 된다.
그렇죠.
그런 생각은 제가 어, 늘 가지고 있고, 이게 이제 좀 우리의 부족한 점이다. 어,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현재적 하나님 나라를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지만 여기가 현재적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렇지. 아유, 신학자요 거의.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충실하고, 아, 내일 주님이 오실 것처럼 진짜 하루하루, 아, 내가 또 오늘 또 이런 것에 무너졌구나.
그렇죠.
아, 또 다시 또 씻어야지, 씻어야지. 이렇게 사는 게 신앙생활이어서 하루하루 성화되는 게 이제 신앙생활인데, 어떤 뭐 신앙이 되고 싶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어떤
그렇죠.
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사실 그게 최고죠.
네.
사실 그거밖에 없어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루를 살수록 또 일 년을 살수록 더 깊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고등학생 때 의지하는 하나님과 청년의 때 의지하는 하나님과 또 성인이 되고 가정을 이뤘을 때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음.
항상 그렇게 나를 감싸시는 그런 동행의 삶을 살아가고 싶은 마음에서 좀 더 이제 내 안에 내가 더 죽고 예수로 살아가고 싶은 그런 소망이 이제 커지는.
하, 정신 차렸네.
<laughs> 네.
제대로 빠져나왔구나. <laughs>
우리 본향은 땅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광야에서 영원히 살 게 아니었잖아요. 이스라엘의 출애굽 백성들이 돌아가야 할 곳이 있었고 목적지가 있었듯이 광야에서 많은 걸 챙기면 안 되잖아요. 항상 몸을 가볍게 하고 가질 것만 가지고 이렇게 만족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 이것을 이제 우리의 삶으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이게 사람마다 그 다른 형태로 표현을 할 텐데 어, 이제 노래로 그 표현을 하시는
음, 음. 그죠? 오, 그거 만들었다면서요, 또.
아, 네.
예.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그러면 아까는 제가 기타로 이렇게 찬양을 했지만 지금 목소리로만.
예. 예. 음.
어,
어, 저, 어, 저, 더 좋아. 이런 게 더 좋아.
<laughs>
예.
주님은 나의 참 소망, 내 기쁨, 내 모든 것. 주님은 나의 방패, 나의 소망. 주님은 나의 구원, 나의 유일한 기쁨. 내 평생에 내 영원에 주님 한 분 나 만족하겠네. 음, 세상에 참 이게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뭐 작게면 음식도 있고 또 여가도 있고 또 크게 빠진 분들한테는 마약이 될 수도 있고 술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나를 만족시켜 줄 만한 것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진정한 내 만족이 되고 진정한 내 소망이 되고 그런 유일한 우리의 만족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었습니다. 참된 기쁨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뭐 이런 뭐 고백까지 하게 되신다면 어, 저로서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일 것 같네요.
예, 앞으로 그러면 희망이 이 길로 나가고 싶은 거예요.
항상 예배를 세워가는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찬양 사역자가 될 수도 있고요. 예수께서 이루신 화목, 또 평안, 또 생명의 역사를 제가 미약하게나마 닮아가 보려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기도
음.
제가 그 사실 우리가 살아갈 세상이 그 말처럼 쉽진 않잖아요. 아주 험한 세상이 앞으로 다가오고 또 어떤 사건을 겪을지 모르는데 그 사건들 겪으면서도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순수한 마음, 정말 순수하잖아요. 그 마음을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귀한 청년이 어, 우리 곁에 있다는 사실 에, 참 즐겁고 또 한국 교회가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도 어, 이런 귀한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이루실 줄로 어, 확신합니다.
음. 아.
우리 동현 학생이 생각하는 청년.
아, 하나님의 미래?
아, 좋다.
제가 존경하는 성경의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어,
왕이 대접하는 음식을 먹지 않고 나는 물과 뭐 채소만 먹고도 하나님의 정절을 지키겠다.
음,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다.
네.
예, 맞아요.
그런 청년들이 우리나라와 또 우리 지역과 이렇게 각 맡겨진 그 사역에 또 사명의 자리, 직장이 될 수도 있고 학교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자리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다니엘로 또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어, 그런 미래를 꿈꾸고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청년이란 하나님의 미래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아, 우리 동현 학생처럼 어, 좀 하나님의 미래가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청년들이. 그 바람을 담아서 다 같이 제가 청년 하면 백서 하고 마치면 됩니다.
네.
청년 백서!
백서!
I'm good, I'm good to go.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어요. 힘든 하루를 잘 이겨내신 거죠. 한 번씩 찾아오는 두려운 마음 이제 같이 이겨내요.
네. 결혼을.
아, 아직 미혼이고요.
아, 옷깃만 스쳐도 이 년인데 하여튼 뭔가 인연이.
저도, 저도 아직 네.
네.
아, 네. 아, 아, 저야 이렇게 엮어주시면 감사한데.
어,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